큰 소나무 베어지고 없구나.
테레모스 산에 올라가고 있다. 1200고지 고대 도시, 지진으로 폐허가 된 도시로 올라가고 있다. 기대가 된다. 2023년 9월 20일 오전 10시 고대 도시 테레모스 폐허 유적지를 왔다. 여기는 주차장이다. 별로 차가 많지 않다. 올라올 때 비켜오는 차도 한 대도 없었다. 그러나 꼭 오고 싶은 곳이었다. 서서히 올라가 보자. 20, 30분 걸어서 올라가는데 상당히 가파르다고 한다. 16번이 원형극장으로 생각이 된다.
봐, 저게 바로 성곽이 있잖아. 저기서 지진 나가지고 무너져가지고 이렇게 내려온 거지. 저 봐.
거기서 쓰던 돌이, 건축돌이,
저 봐. 성곽 있잖아. 성곽이 보이지? 네, 반듯반듯 잘라.
판탄한 돌들이,
바로 이게 성곽이네, 성곽. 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도시 중에서 가장 낮은 이제
가장 낮은 곳이네. 시리워.
그런가 봐.
성곽이야 이게.
오,
그리스 부족국가의 왕의 동생인가 아들인가 해서 왕이 지시를 하는 게 그래서 좋은 땅, 최고 좋은 땅을 한번 네가 물색해봐라. 그러니까 여기저기 뭐 물색하다가 따뜻하고 바다가 있고 그런 데를 해서 이제 도시를, 항구와 도시를 개척하기 하기 시작했다고.
기원전 5세기 여기 그 도시를 만들었으면 그때는 그리스 지배지. 그리스. 그리스인들은 아나톨리아 반도에서 많이 살았지.
그 이제 부족국가가 워낙 많으니까 여기는 이제 문이구만.
이게 이제
야,
곳곳에 쉬는 의자도 있고, 쓰레기통도 있고.
이런 데다가 도시를 만들었다고?
침략의 역사들이 많으니까 그걸 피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보호된 곳 이렇게 굉장히 이게 1200고지에다가 이렇게 누가 만들겠어? 다 자기
그래서 알렉산더가 동방 원정 때도 포기했더니, 그런 인간에 의해서 공격에 의해서 폐해는 안 되지만은 자연 지진에 의해서는 그 어떤 것도
여기를 포기했지. 그렇지. 근데 이제 궁금한 거, 이 사람들은 뭘 먹고 살았냐 이거야. 이게 산속에 있으니까 이게 농사를 지을 수도 없고 물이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
그렇지 말이야. 차라리 청설모가 다람쥐 먹은 것도 아니고.
생존하는 수단이 뭐냐 이거야. 보호는 받는데.
아, 성곽이네. 뭐 출문도 있네. 저기 전쟁 외적이 오면은 딱 문을 닫고.
여기야.
Bath 목욕탕, 체육관.
야, 참 대단하다.
I says, I'm from South Korea with my friends, two friends.
Yeah. Oh.
Which states in the United States?
We are originally from California, but we live in New York.
New York, California.
Yeah.
I haven't been to New York and California by package tour long years ago.
Oh. <laughs> What do you think of this place?
<laughs> It's very, very, very ancient years before 7th century, 6th century.
Yeah. Mm-hmm.
It's amazing.
Yeah.
A great town, and the earthquake broke the okay.
Oh, it was an earthquake that destroyed a lot of it. This is the one of the few cities Alexander the Great could not conquer.
Okay. Not conquer Alexander
Alexander the Great.
didn't conquer this.
No, it's too high.
<laughs> Too high.
<laughs> Yeah.
<laughs> Okay.
Is the amphitheater that way?
Maybe not. There is no way. Maybe think
This way, I think.
Oh, okay.
this way.
That way.
But one my friends want to take a photo there.
Mm. Should we keep going, Paul?
Oh, wow. Yeah, what's that?
오, 미끄러워. 와, 멋있는 산. 더 이상 길이 없지?
어?
있어, 좀 더 가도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가도 되는데 뭐.
쪽으로만 양쪽에서 딱 군대가 포진하고 일로 막.
그러니까 여기를 정복하려고 하는 놈이 어리석은 놈이지.
예.
뭘 먹겠다고. 응? 아까 first city wall이 있었는데 여기는 upper city 위에. 성곽을 지을 때 항상 1차, 2차로 구분해서 1차 공격에 패하면 2차 또 있고, 테오도시 성곽도 마찬가지지. 성벽도 몇 겹으로 쌓죠. Drainage가 배수로인데, 야, 여기 지진으로 완전히 얼마나 심한 지진이었을까. 이 배수로 위에 모든 석조물이 다. 식민지 거리? 무슨 뜻일까?
Unidentified building. 이름 모를 확인이 안 된 건물. 여기야 뭐야?
이거 극장, 야외 극장. 와, 이게.
원형극장.
봐라. 오. 야, 여기 규모는 적지만 그래도 아담하게.
아, 10,000명 단위는 아니고 많아봤자 1,000명이네.
현재 1km를 이동하였으며 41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이름 좀 출석 안 부르. <laughs>
2세기에 건설된 테르메소스 원형극장.
다시 보니 큰 소나무 되어지고 없구나. 소리가 좀 울려요.
자료에는 이 원형극장이 12,000명을 수용했다는데 내가 볼 때는 10,000명 미만?
봐봐, 한 줄, 한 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셋, 넷. 한 줄에 한 50명?
이럴 수는 있겠다. 여 위에도 더 높게 형성이 됐는데 극장이 더 위에 형성이 우리가 보이는 것 이상으로 돼 있는데 지진으로 완전히 파괴돼 가지고 다 허물어졌을 가능성이 있지.
좀 더 몇 줄 더. 그렇지.
그렇다면 조금 추론이 가능한데, 이 도시가 지진이 언제 났는지는 그게 없고 13세기에 이 도시가 완전히 없어졌다고 하네. 그때까지 사람이 살았는가 봐.
야, 나 원형극장에서 노래 부르는 게 약간은 꿈이었는데 노래 한 곡 불렀다.
한 곡 더. 산제비 넘나드는 성당길에 꽃이. 멋있어. 해병 노래를 불러. 해병대 출신처럼.
흘러가는 물결 그늘 아래 견진 이불 흘러가는 물결 그늘 아래 춤을 춥시다. 오늘은 어디 가서 훈련을 받고 내일은 어디 가서 땡깡을 논다. 우리는 개병대 아롭게 무시 끝.
야, 이거 그대로 내야겠네. <laughs> 계병대 노래는 그대로 내야겠어. 지진으로 완전히 파괴되었지만 사람들이 별로 다니지 않는 곳. 우리 한국 관광객도 거의 없을 거야. 아, 날씨 좋고 대단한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친구들 어때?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노래 한 곡 다시 해보지, 계병대.
<laughs>
여기는 아고라가 있네요. 아고라는 market and 토론장.
신전인가 봐, 신전.
신전.
여기 있으니까 또 신전도 바로 옆에 있구나.
그리스 BC 7세기에 건설된 적이기 때문에 신전들이 많지.
응. 응. 응, 신전. 마이너 신전인가.
그리스 부족국가에 기원전 2세기부터 로마의 지배를 받아서 그때는 별로 건설이 된 뒤라서 로마 흔적은 좀 적다.
로마가 지배했다 하더라도 여기까지는 그냥 반항만 하면 내비뒀을 것 같아.
그랬겠지.
예, 니들 까불지만 마라.
그리스인들이.
누, 뭐
야, 이 정교하게 이렇게 전부, 글이 있다요.
돈 내는 건 돈 내고.
글.
응?
그리스인들의 그림 같아. 이게 뭘까? 해석.
아이고, 봉채야, 너 네가 올 줄 알았다. 뭐 이렇게 써있구만.
레알?
어.
너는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우물인 것 같은데, 오, 전혀 컴컴해서 볼 수가 없어.
얼마나 한번 던져볼게.
자, 돌멩이 한번. 오, 물소리 났다.
이쪽으로.
우물이야, 우물. 안탈리아에서 좀 장시간 여행하면 여기를 꼭 가야겠네.
그렇지.
응? 한 일주일 정도 체류한다면은 반드시 와봐야 할 만한 곳.
조금 관심 있는 사람은.
와야 할 곳. 근데 요즘 젊은이들 고고학 이런데 고대 로마, 그리스 문화 별로 관심이 없어.
관심 없지. 나이가 40, 50 넘어야 좀 관심 있지.
아마 우물로 추정이 되는데 지진으로 들어가서
5개? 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참 대단하다.
이거 5개로 돼 있어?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네. 요는 그냥.
밖에 파티션이.
예. 와, 되게 높다.
와, 크다.
지하 도시가 생겼네.
이렇게 10,000명 이상이 살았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엄청나게 급수량이 필요한데 물이
아까 시스템과 뭐 거기 뭔지 봐야 되겠네.
또 목욕까지 bath까지 있다는 것은 물이 많다는 거야. 그럴 만한 이유가 있구나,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 이제 비가 오면은 여기다 이제
빗물 저장도 하고 계속.
아니, 지하수도 나올 수 있어. 지하수도.
여기서 지하수가 나올까?
나올 수 있어.
여기로 가보자.
이게 뭐 대부분 여기서 저기 비가 와서 이렇게 우리가 집수를 했거나, 근데 혹시 또 여기서 지하수가 나올 수도 있을 거야 아마.
좀 풀려. 지하수 나올 수도 있지.
저렇게 수량이 많으니까 살았지.
그래. 아, 근데 이게 모이는 그 집수조가 어마어마하게 크네.
응. 5개, 6개, 총 6개 봤어, 우리가.
응? 다섯 개로 돼 있는데 아까 저쪽 것은 또 동네 우물이고, 이거는 이제 종합 집수조야.
응. 맞아, 맞아. 오케이, 맞아.
여기도 바로 종대 좌측에 25m.
아까 우리 여기 안 왔지?
아, 이거 안 왔어. 저쪽으로 왔어 우리. Temple. 여기가
아, 패키지 투어다.
여기가 주 거기가 봐.
Ils ont besoin de parler, je trouve ça. Et
Et pour dire n'importe quoi, hein, mais
ouais.
Maybe you are from France?
Yes. And you from?
<laughs> I studied French in my high school days, long years ago.
Yeah. Mm-hmm.
I forgot all of them.
Okay.
Bonjour,
bonjour,
Bonjour.
bonsoir,
Bonsoir.
bonsoir.
je vous aime.
Oh.
<laughs> We are from South Korea.
<laughs>
Ah,
We
Ah, South
South
friends.
Korea.
Korea, ok.
It's a long way from here.
Long way.
<laughs>
<laughs>
Mon ami?
Mon ami,
Moi, c'est madame, hein.
<laughs>
Okay.
<laughs> have a good trip.
Bye bye.
Hello,
Good trip, you too.
Okay.
trip, yeah. Bye.
Bonne fin de journée. Bon voyage.
Bon voyage.
Bon voyage, bon voyage.
Bon voyage.
Okay.
This way.
Yeah.
And the other way is the tomb. Yeah.
What can we see?
You see a rock and some kind of statue.
Look, yeah. Ah, yeah.
Statue.
It's okay.
How long it
Yeah, okay.
오,
takes?
Oh,
Yeah, 50, 20 minutes.
50?
No, 15, excuse me.
15. 15.
<laughs> thank
Yeah.
Oh, trip.
you.
thank you.
Okay. Have a nice day.
Thank you.
오, 이게 뭐가 있다고?
뭐라고?
아, 조그만 도시였다는 거구나.
아까 그 스테디움 조그마한 게 있다는
박스 있어.
물은 이제 해결을 이제 이해가 됐는데, 근데 곡식은 넣어서
맞아. 그게 궁금하네.
나 그거 이제 이게 이제 응? 곡식이 여기서 먹고 사는
저 저수조와 waterways 수로. 글쎄, 곡식은 어떻게 했을까?
이게 곡식을 심을 만한 데가 마땅치 않아.
식량은.
지금 보니까 무덤이야.
오, 멋있다. 성곽의 도시는 항상 경관, 외부 침입자들의 동태를 살필 수 있는 경관이 좋은 곳. 여기가 바로 그곳이다.
It's good view.
It's a good place to view all of the view.
Yes. It's amazing.
You're Turkish.
Yes, I am Turkish.
How many times have you been here?
First, it's first.
First? First?
Yes, I am from Izmir.
<laughs> Izmir?
Izmir.
Oh,
But it's first.
first time. Oh, it's a stunning view and a memorial place for us Korean.
Yes. Yeah.
정말 알렉산더가 바보네. 여기를 공격을 하고 있고. 뭐 먹을 게 있다고. 유홍준 교수의 구라로 오면은 여기 사람들 많이 와버려. 나 유홍준 교수, 응?
이제 지난번 책 샀더만.
그 책을 읽어보고, 어?
서울에 뭐
상당히 공감이 많이 가.
1, 2권 샀다며 그때.
다 샀어. 지금 풀이야 이제.
아, 불러 샀어?
추가 없던 걸 추가 샀지.
강진부터 사가지고 남도 그렇지 한 15년 전쯤 샀었어.
옛날 쓴 거지 그것은. 아, 내가 세트가 있었어. 근데 없는 거. 그거 샀지.
최근에 진 것들.
최근에 쓴 것들.
최근에 뭐
조각도 하고
괜찮아?
상당히 정교한 그런 석공들. 내려가는 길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 올라오는 것도 운동화만 있으면 크게 무리가 없이 올라올 수 있다.
걱정 마. JT도 왔어.
어?
JT도 올라올 정도야. 걱정하지 마.
JT가 누군데?
이 고산지대다 보니까 바로 못 자라고 꾸불꾸불 해가지고 아주 보기 아주 특이한 형태의 수형을 이루고 있구만.
수령이 얼마나 됐을까?
한 7, 80년, 아,
이거 더 되지 않았을까?
7, 80년
좀 이렇게 큰데.
100년 전에 됐겠네.
가지고 되겠어. 그러면 나는 좀 더 쓰겠네.
내가 보기에는 110년. 그래, 자네 한 100, 150,
150써, 그러면.
한 200년 정도?
150년. 그래도 뭐, 이게, 난 이렇게 큰 건 처음 보네.
이게 이제 특히 고산지대니까 이게 살기가 굉장히 힘들었을 거라.
커.
척박한 데란 말이야.
여기 딱 맞춰 원숭이 얼굴에 생겼어, 이거.
그러네. 이 턱 쪼가리 쭉 나와 있고 해.
그러네.
이런 걸 잘 발견하는 사람이 위정복인데, 오늘 안 왔어. 정복이는 딱 보면 그런 것부터 봐, 나무.
턱 쪼가리?
개 모양 닮았다든지, 개 얼굴이라든지. 야,
그걸 영양분, 비가 오고 비를 받아 먹어서 이렇게 쭉 뻗어.
근데 바위를 어떻게 뚫고 내려갈까, 저게?
대단한 거야. 예,
저게 바위에 틈을 벌려갈까, 저게?
그렇지, 벌려가지.
야, 내가 참.
내려가는 길. 도시 멀리 안탈리아 도시. 내려가는 길 소나무 멋있어요. 안탈리아에서 서부 지역 쪽 방향의 산악 지역. 우리는 해변으로 간다.